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인데요. 제가 한 판으로 이 덱으로 한번 플레이해 볼 거예요. 아빠는 준비가 다 되셨나요?
아, 당연히 됐죠.
빨리 빨리! 빨리 들어오세요. 창고블링
자, 한번 해볼까요?
왜 들어오세요?
이걸 한번 해볼게요.
일단은 낼 게 없으니까 매미 내주고. 잠깐만, 아빠 저거 잘못 내신 것 같은데. 아빠, 제가 보기엔 아빠 잘못 냈어요.
응.
바통이 끝날 예정이니까. 바통 한 바퀴 대박이네. 앞 암흑마녀. 근데 박쥐 나오죠? 감전 내주고. 오늘도 한번 끌어주시고.
자, 땡큐.
아, 진짜. 아, 이러면 일단 기다려야 돼요. 아빠도 어차피 공격 못 들어와요.
응.
제발 한 대만! 아, 까비! 이렇게도 가능하거든요. 아니, 저걸 왜 자꾸 뒤에 까실까?
일명 다섯 병사.
아니, 왜?
이름은 들어봤나요?
아니요, 들어보지 않았어요. 그냥 안 무시해서 그럴 것 같은데. 졌다, 저걸 왜 던지는 거야?
진짜로?
어차피 얘한테 죽어요, 아빠. 나이스 한 명 컷.
얘도 한 방이네.
앙앙. 앙! 아, 까비.
그렇죠.
바통. 이건 1분 될 때까지, 어? 잠깐만요. 제 덱이 이상해요.
잠깐만요.
나 잠깐만. 나 톤에!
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.
나 생각해보니까 톤에! 어? 잠깐만요. 저 오류 났어요.
아샤.
저 뭔가 잘못 넣은 것 같아요.
잘한 것 같아요.
아, 저 잘못 났어요.
그래요, 잘했어요.
<laughs>
잘한 것 같아요.
아니, 골렘 대신에 토네를 넣, 아. 와, 망했어. 잠깐만. 나 이걸로만 딜 못 넣는데? 와, 야, 이거 그냥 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?
저 잠깐만요. 근데 저 이거 생으로 들어가요. 아니, 나 되게 빅 그게 없는데? 아니, 잠깐만요. 나는 감전 마법 커트? 아, 이 덱이 아닌데 원래.
아, 졌군요, 진짜.
저 덱을 잘못 가져왔어. 이상한 덱 가져왔어.
아, 핑계도 되는군요.
아, 진짜 핑계 아니야. 진짜 다시, 다시. 그냥 저 지고 다시 할래요, 이거.
아, 싫어요. 진다면 진 거지.
와, 어떻게 이렇게 가도 다 막니? 아, 나 골렘이 빠졌어. 저 그냥 줘도 돼요, 이거?
아니, 최선 다해봐요.
저 한 개. 최선 다해도 어차피 못 이겨요, 골렘 없어서.
최선 다해도 드릴게요.
아니, 저 골렘 없어서 못 이긴다니까요.
그러니까요. 항상 핑계도 되는 거죠.
아, 핑계 아니에요. 진짜 뻥 안 치고 핑계 아니에요. 최선의 공격은 최선의 방어! 그 말의 즉슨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간다는 뜻! 최선의 공격은 최선의 방어! 최선의 그리고 공격과 방어를 수비와 같이 하는 우리 태준! 이야, 짜짜짜, 막아도 안 통한다! 막아, 막아대! 핫? 이 덱이 아닌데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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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!
예, 이겼습니다.
아, 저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 걔 다시 한 번 줘요. 저 이상한 데 갖고 왔어요. 아, 저 뭐가 빠졌어요.
예.
저 덱에서 뭔가 빠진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 덱이 이상한 거 갖고 왔어요.
여러분, 태준이가 졌어요.
여러분, 근데 그거 아시나요? 제가 지금 이기고 있어요, 원래.
여러분, 태준이가 지금 졌다는 거죠.
아, 그럼 제가 두 판 이겨줄까요, 아빠?
한번 해봐요.
자, 아, 두 판 이겨달라고요? 아, 오케이.
네.
두 판 이기게 두 판 제가 이기게 할게요. 아, 역시 이게 빠졌군요, 하나가. 뭐가 빠졌니? 이게 빠졌어요. 아, 이게 있어야 됐었는데.
자, 아니.
알았어. 작전을 바꿔보겠습니다.
왜 작전을 왜 바꿔 또? 작전 바꾸면 어차피 지는데. 아, 맨 처음.
자, 막판 하겠습니다.
막판은 어차피 3판 2승제예요. 아빠도 저거 들고 왔네. 아빠 왜 이렇게 들어? 까미! 짜!
온다.
한 대 들어가네.
역시 나의 건법 대단.
통하지 않았어, 아니고요.
하하하하. 태준이 반대지.
번개 아닌데. 번개 마법인데. 키우키우키우. 역시 뭐가 나올 줄 알았어.
역시 태준이가 나올 줄 알았어.
저게 뭔 말일까요?
저게 뭔 말일까?
핫! 감전!
빠샤 태준아.
안 맞았죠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아까비. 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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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소금이 들린 것 같은데, 아빠. 앙앙. 앙앙. 아, 매미 안 들어. 1분 타임 됐어요. 골렘 들어갈게요. 감전.
빠샤.
베드 들어가지고. 못 막죠, 이 정도면. 나이스. 분산돼야 되는데.
Nice death damage. Nice. 이제 다음 턴. 아빠 잘 이겼어요. 한 번만 빨리 하면 될 것 같네. 다음 턴이 감전이니까 아빠 빠이빠이. 아빠, 제가 지금 1대1이잖아요. 한 판 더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 이기는 걸로 해요.
음. 그래서,
요 덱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. 설마 이걸 지겠어? 에이, 설마. 아, 나요.
자, 결승!
결승전! 될 것 같은데. 아니, 저건 왜 누른 거야?
널 공격하기 위해서는.
Nice. Nice. Nice.
나이스.
어이씨구, 빠블까지 쓰네. 어이씨구, 그래도 타워피는 제가 더 많군요. 아, 진짜. 어이씨구, 바바리안 오두막이 나오네슈. 바두막이 나오네슈. 어이씨구야, 뭐네슈.
이걸 내시고, 그럼 이걸 내시고, 아이고, 한 방에 맞다.
그렇군슈. 제발. 아, 잠깐만, 저거 너무 센가? 아, 까비? 까비라, 아, 까비가 아니구나. 나이스구나, 나이스. 근데 타워, 거의 타워들이 이제 패치가 되니까, 제가 알기로는 바두막 타워가 수명이 40초에서 30초로 줄어지고 P15 감소라고 했는데, HP. Fire speed 그 사거리가 25 감소예요. 네, 패치가 되면은. 나이스. 잠깐만. 네, 이제 들어가야겠다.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. 일단 모아주시고요.
독마법 뿌려주시고, 나이스 커트. 다 커트 해버렸죠? 나이스 깼죠? 먹을게요, 얘는. 수비만 합시다.
네, 이렇게 해서 졌습니다.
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. 뿅.
너무 재미없게 하는군요. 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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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해야 되는데.